자, 이거를 한번 보면 a, b가 정수다라고 했고 n이 사십 이하의 자연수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얘 중에서 이거로 인수분해가 되는 이랬는데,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똑같은 식인 거지. 그래서 이런 에프엑스가 몇 개 있냐 보는데, 자, 그러면 이거 다 전개해서 계수 비교를 해도 괜찮고 아니라면 이 식, 이 식이 똑같으니까 우리가 방정식이라 생각해보면 근과 계수의 관계로 생각해봐도 되네. 그러면 얘가 얘랑 똑같은 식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라면 근이 뭐냐면 일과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와 마이너스 b야. 그럼 세 근의 합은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이가 되겠지. 그 다음 두 개 두 개 곱할게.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a, 이렇게 하면 ab, 저렇게 하면 마이너스 두 개 두 개 곱한 건 뭐냐면 ab 더하기 일이 되고, 그 다음에 세 개 다 곱하면 ab인데 걔가 마이너스 n이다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러면 여기를 보면 얘가 뭐 얼마란 얘기야? 일이니까 일 더하기 ab. 이거는 얻을 거 없이 그냥 바보식인 거지. 자, 이렇게 됐고 a 더하기 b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일인 거야. 그럼 음, 자연수 n을 찾아야 되니까 자, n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해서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. 그럼 a 곱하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n이야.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면 a, a 더하기 일이 자연수 n의 정체인 거야. 자, 연속된, 그지? A, B가 정수, 두 정수의 곱이야. 그지? 그리고 n은 자연수여야 되거든. 그러면 n이 일부터 하게 되면 일 곱하기 이가 되면 n이 이고, 이 곱하기 삼을 하면 육이고, 삼 곱하기 사를 하면 십이고, 사 곱하기 오 하면 이십이 되고, 오 곱하기 육 하면 삼십이 되고, 육, 칠, 사십인데 n값이 얘는 지금 앞에 써진 게 지금 a잖아. 너가 a일 때야. 그러면 육, 칠, 사십이, 사십 넘어가서 안 되는 거지. 그럼 이렇게란 얘긴 거지. 맞아. 자, 그래서 이게 몇 개냐? 이 m개의 당시 에프엑스의 상수항의 합을 구해봐라 라고 했거든. 그럼 생각해봐. 자, 일단 내가 해야 될 건 상수항이다 라고 했거든. 상수항이다. 그지? 자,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얘가 몇 개 있냐라고 하면 a가 일이고 b가 이, 그러니까 n이 이일 때 a가 일이고 b가 이, a가 이고 삼, 삼이면 사 이렇게 되겠지?
그럼 결국은 뭐냐면 n이 이면 말이야. 하나 다섯 개인 건 맞지? 일단 다섯 개인 거야. 그지? 그래서 식은 총 다섯 개가 나와서 m은 오인 거 알고, 그러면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당시 에프엑스는 m개가 있는데 이 m값을 구하고 m개의 다항식 f의 상수항의 합이야. 그러면 이럴 때 그 다항식은 뭐가 나와? a가 일이거든? 맞아. 그럼 a가 일이면 b는 뭐야? 두 개 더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지. 그러면 a, b, a가 일이면 얘가 마이너스 이인 거지. 맞아. 자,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그때 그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, x 플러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. 전개해서 상수항이면 이렇게 곱한 거지. 그런데 상수항 골라면 이 식에 뭐 x에다 영 넣은 값인 거지. 그러니까 이것도 따로 찾고 이것도 이러지 말고 처음부터 그러면 상수항은 뭐와 같은지 여기 생각해봐. x에 영 넣어봐. 여기 넣어도 똑같은 식이니까 여기다가 영 넣은다 했을 때도 마이너스 에이비이기도 하며 여기다가 똑같은 식이니까 영 넣으면 n값이 상수항이지. 마이너스 에이비가 n값이니까. 아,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상수항은 너, 이거 상수항 너, 그러니까 걔네 상수항들의 합은 얘네 합을 구하여라. 오십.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십팔은 육십팔, 칠십 이렇게 나오겠지. 되겠니? 상수항의 합은 칠십이다. 이렇게 나올 거야. 됐지?